오케이. 독고 분대장 위치로.
확인.
나머지 경계.
이거 해체, 해체. 밖에 해체.
하나 더, 하나 더. 51도.
잡아, 잡아, 잡아.
야, 투경 꺼 잘 보인다 이제.
떴다.
진짜 해 떴네. 야, 해 떠니까 죽인다.
이거 왜 해체가 안 돼? 응? 해체가 안 돼.
그대로 둬야 될 것 같은데.
어쩌라고 해체 안 되면.
잠시만. 잠시만, 나 아르마, 잠시만.
해체가 안 돼.
어이, 뭐지?
아, 혹시 저 안에 C4 있나? 나머지 경계 좀 해줘. 아, 여기 C4 있네.
아니, 뭐야. 왜, 바탕화면으로 튕겼는데.
각자 분대장 위치에 있는 상자 와서 C4 한 개씩 챙겨. 여기 그래서 카스키는 이 동쪽에 밑에 있는 데 설치하고, 7호리는 여기 남쪽에 있는 데 설치하고.
잠시만, 나 지금 뭔가 문제 있어.
어.